안녕하십니까. 동네방네뉴스 아나운서 김미소입니다. tvN 수목드라마 나의 아저씨 최종회가 구십 분 분량으로 특별 편성됩니다. 씨제이 E&M 측은 십오일, 오는 십칠일 방영 예정인 나의 아저씨 십육 회는 구십 분 특별 편성돼 기존 방송 시간보다 십 분 앞당겨진 오후 아홉 시 이십 분에 방송되며 나의 아저씨는 종영을 앞두고 완성도 있는 마무리를 위해 이 같은 결정을 내렸다고 하는데요. 종영까지 단 두 회만을 남겨두고 있는 나의 아저씨 최종회에는 각 주요 인물들의 남은 이야기를 비중 있게 다룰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어 행복한 삶, 함께 살아가는 인생의 의미를 찾아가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응원해주신 시청자 여러분의 관심과 사랑에 감사드리며 각 인물들의 마지막 여정이 어떻게 그려지게 될지 지켜봐 주시기 바란다고 덧붙였습니다. 한편 나의 아저씨는 삶의 무게를 버티며 살아가는 사람들이 서로를 통해 삶의 의미를 찾고 치유해가는 이야기를 그린 드라마로 오는 십칠일 십육 회를 끝으로 종영합니다. 지금까지 아나운서 김미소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A tisket, a tasket, a green and yellow basket. I wrote a letter to my love, and on the way I dropped it. Dropped it, I dropped it, and on the way I dropped it. A little boy, he picked it up and put it in his pocket.